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진심을 묻는 장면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가 세 번 반복되어 있는데, 이 대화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진심이라는 단어를 쓰면 더 뜻이 분명해집니다. 이렇게 대화를 진심으로 바꿔보죠. 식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시몬아, 너 그때 진심이었느냐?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진심이었느냐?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은 진심이 남아있느냐? 그렇습니다. 네 진심이 끝까지 지켜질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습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베드로의 실패를 부각시키고 있지, 그의 회복과 장차 있을 위대한 사명에 어떤 새로운 전기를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질문 후에 네가 젊었을 때는 네 맘대로 살았지만 이후에는 큰 사명 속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 뜻에 의해서 붙잡혀가는, 그리고 십자가에 죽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이 베드로는 실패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새로운 능력을 주사 위대한 사도로 삼았다, 이렇게 가기에는 본문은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베드로에게 묻는 이 질문이 베드로가 대답하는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것을 진심으로 바꿨는데, 너 그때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지키겠나이다. 그게 진심이었냐? 그렇습니다. 그 다음이 생략되죠. 그렇다면 왜 그랬느냐? 그러니까 생략된 채로, 그럼 지금도 그 진심이 있느냐? 그렇습니다. 너 뻔뻔스럽기도 하구나. 너 그럼 네가 말하는 이 진심을 네가 끝날까지 지킬 수 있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된 셈이죠. 그리고 베드로가, 제가 이해를 위해서 뻔뻔스러움이라는 단어를 도입했지만 따져보면 베드로는 뻔뻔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저 변명할 수 없습니다가 늘 대답에 감춰져 있는 거죠. 제 진심입니다마는 실력으로는 모자랐습니다. 거기 늘 세 번의 답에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과 대답의 결론이 되는 네가 나중에는 원치 않는 자리, 네가 원치 않는 방법, 네가 원치 않는 결과를 맞게 되는데 다른 사람이 너를 띠띠우고 네 손발을 묶고 네가 죽음의 자리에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셈이니까, 우리 기독교 신자로 보면 그가 순교의 자리에 간다는 것이 위대하고 놀라운 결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결론이 무엇을 확인하고 못 박아서 끌고 가는 결론이냐 하면, 너 실패했다, 너는 그 실력이 없었다, 평생 잊지 마라와 묶여서 이 결론에 간다 말이죠. 너는 한번 실패했지만 이제는 그러지 마라가 아니라 네 실력으로는 갈 수 없는데 간다는 것을 기억해서 네가 모든 실력으로 일을 하려고 들지 말고 네 실력 없는 것에다 내가 영광을 담는다는 것을 너 알아야 된다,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여기 바뀌는 부분을 정말 쫓아왔단 말입니까? 너무나 놀랍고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다른가 아시겠죠? 우리가 기대하는 너는 실패했지만 내가 너한테 위대한 일을 맡기겠으니 너는 다시는 실패하지 마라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맡길 일을 네 실력으로 네 기대와는 다른 것이 될 텐데 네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네 부족함이나 네 자책 같은 것이 이것을 담는 데 부족하지 않다는 걸 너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한 셈이라고요. 그러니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우리 현실적인 신앙에 대입을 해보면 여러분 모두가 한국교회의 지금의 한국교회사 30년의 자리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정수를 담은 표현은 진심일 것입니다. 그 진심은 초대에는 순교로 나타났고 그 후에 부흥시대에는 그 진심이 감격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린 지금도 그 진심을 이어받아서 이 진심이 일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이라는 말은 매우 모호한 단어입니다. 그것은 그 자체가 본문이 아닙니다.
본문은 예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완성하기 위하여 그때 오셔서 이 일을 이루셨고, 그 이후에 교회 시대를 통하여 온 인류에게 이 약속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 본문입니다. 그 본문을 어디다 담느냐 하면 세 번 예수를 부인한 베드로에게 담는단 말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예수가 그랬듯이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진 것 같고 망한 것 같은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이거죠. 그게 뭐가 다르냐? 어디를 굳이 파헤치려고 하느냐? 이런 데를 파헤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중간중간 막막한 생각이 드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현상입니다. 열심히 믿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그냥 덤덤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인생과 내 존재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정말 위대하게 인식이 되어야겠다라는 각오에 진심 어린 소원을 또는 간구를, 간절함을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도 하나님은 특별하게 여러분을 대접하시거나 응답하시지 않아서 여러분의 신앙은 막막할 겁니다. 그래서 이 논리를 제대로 기대와 맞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진심에 한 점의 티끌도 남지 않게 온전하게 순전하게 만들고 싶어서 발버둥을 치게 됩니다. 간절한 것입니다. 네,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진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흠한 순도를 높이는 회개, 그리고 각오를 받침으로 여러분이 기대하는 위대한 인생, 그리고 기적 같은 신앙생활을 바라게 되는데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는 티끌 하나 없는 무흠한 마음을 만드는 것은 그냥 이렇게 그냥 순백이 되는 거에 불과합니다. 아무 때도 묻지 않은 종이장이 되는 것이지, 그것은 무슨 작품이 된 것도 아니고 어떤 경험에 누적된 어떤 지혜나 분별이 생긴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진심이 아니라 우리가 갈 수 없는 길. 우리는 어디에서 이미 걸리냐 하면 율법에서 이미 걸립니다. 율법이란 거짓말하지 않아야 되는 것, 의리를 지켜야 되는 것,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 이렇게 더 순전한 열심을 가져야 되는 것에 이미 다 붙잡히는데, 그 붙잡히는 것이 없는 진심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어디나 걸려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데다가 하나님이 그의 위대한 뜻과 권능과 내용과 과정을 담겠다 그러는 거죠. 성경식 표현으로는 질그릇 같은 몸에 보배를 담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를 우리는 혼돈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주 좋은 예라고요. 네 실패를 잊지 마라. 그러니 다음엔 잘해라가 아니라 네 실패가 일한다. 네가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완벽해지는 일을 너한테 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네 한계, 부족, 그 자책에다가 내가 보배를 감추어서 내 일을 할 테니까 걱정 말고 내 인생을 살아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각각 개인이 신앙인으로서 내가 위대하기는 글렀다 하는 조건과 세상이 봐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를 믿는데 보상도 받지 못한, 마치 있으나 마나 하고 실패한 것 같은 길로 인도되고 있다는 말이죠. 네가 원하는 길, 네가 원하는 보상은 없고 세상 사람들이 너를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집어치우는 자리로 가게 될 것이다. 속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고 교회에다 남겨진 모든 사역들의 대표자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의 질문 앞에 이렇게 멋진 답을 한 사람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게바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요 너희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리라 하시고 나 죽는다. 이 엄청난 권력을 부여하시는 분이 죽는다. 그 베드로가 놀라서 그러실 수 없습니다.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되었던 베드로가 비응신이 된 그 기록을 기억하시죠? 뭐가 어떻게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그 형편이나 모습이나 방법이나 자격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생각과 얼마나 다른지를 보이시고 있습니다. 예수가 죽어야 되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우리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우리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일이 맡겨지는 자가 사탄이었다. 사탄아. 잘하는 일은 고사하고 주의 일을 방해하는 것 같은, 나 같은 것은 예수 믿는 게 죄야, 나 같은 것은 태어난 게 죄야, 세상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진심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바로 고 실력, 고 수준에서 하나님이 뭘 한다고요? 예수를 보내신 것 같이, 그가 지신 십자가 같이, 모든 것이 끝장났고 모든 것이 망한 것 같은 자리에 무덤에다가 부활의 꽃을 피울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아멘이 없는 이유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의 부족함을 씻어내는데 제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의 수준 그대로 여러분의 생을 사시는 속에 하나님이 일한다, 보배를 내가 거기 심어놨다, 걱정 마라, 그런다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부흥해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그딴 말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 말하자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권력을 가져야 된다, 보상을 가져야 된다, 권세를 가져야 된다에 근거하기 때문에 승리니 부흥이니 그런 말들이 나온다고요. 목사님 살살 하십시오. 정신 차리고 다시 살살. 교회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모든 걸 교회에 일임하셨어요. 주께서 이루신 일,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의 완성, 이 교회에 맡겨져 있는데 교회사를 보면 교회는 괜찮았던 때가 거의 없습니다. 교회는 늘, 늘 잘못 가곤 합니다. 잘못 간 걸 고쳐야 됩니다. 물론. 그러나 고치면 또 잘못 고칩니다. 이걸 갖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이 2000년 교회 역사입니다. 교회는 그 교회의 상징을, 교회의 정체성을 십자가로 대표해서 어느 교회나 십자가를 내다 겁니다. 즉 교회입니다. 근데 우리가 십자가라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를 이미 부활을 알고 있는, 결론을 알고 있는 자로서 십자가를 쓰기 때문에 십자가는 뭐냐면 이미 승리입니다.
그러나 순서상 십자가는 승리와 권력 이전에 서는 겁니다. 그때는 십자가가 뭐였습니까? 그건 수치요, 치욕이요, 그것은 거짓이요, 그것은 배반이었습니다. 기대를 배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베드로에게 십자가의 죽음을 살리는 겁니다. 예수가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 전에는 예수께서 처음으로 문을 열어야 될 때는 십자가가 실패요, 절망이었겠지만 부활 후에는 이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마치 승리가 없는 것 같은 이 길을 가서 죽으랍니다. 우리가 이 결론을 알기 때문에 십자가를 앞세우면 우리는 이 그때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폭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승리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세상을 이겨야 된다. 그 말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할 때 여러분이 정말 이 이해를 하고 있는가? 세상이 우리를 죽이는 것으로 하나님이 일을 한다는 걸 믿는가? 그 승리가 세상이 말하는 힘의 논리에 휩쓸리지 않는 교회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로 승리해야 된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 말 못하죠. 그때 이미 십자가가 부활 승리를 결론을 잡아당긴, 미리 갖다 쓴 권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못 살죠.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신앙을 점검할 때마다 체념하고 살죠. 또 어려워지고 정 마음의 불안이 이게 뭔가 싶어서 점검하러 들어오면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약속한 것이 무엇인가? 승천하시면서 도대체 교회에다 뭘 남기셨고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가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죠. 그리고 교회를 점검합니다. 뭘 점검한다고요? 순도를 점검한다고요. 진심이 아직도 있는가? 열정이 아직도 있는가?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우리 교회는 기도가 죽었어. 우리 교회는 사랑이 죽었어. 그 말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죽어야 됩니다. 다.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부흥 시대를 지나와 버렸습니다. 부흥은 우리에게 감격을 가르쳤죠. 그러나 그것이 지나왔다는 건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 감격을 넘어가 살아야 되는 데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 감격은 여러 번 있습니다. 좋은 학교 붙은 감격, 아들을 낳은 감격, 뭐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감격이 끝인 걸 봤습니까? 그 감격이 다 짐이 되죠. 책임이 되고.
우린 더 커야 됩니다. 감격이 끝이 아니라 그 감격이 예수께서 그의 생애를 기꺼이 십자가 앞에 내놓은 것 같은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이룬다는 그 세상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그려낼 수 없는 이 길을 가는 기쁨이 없으면 인간이 어떤 대접을 받는 것인가? 인간의 운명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보고 당신과 믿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가 되자, 슬픔과 괴로움과 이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서로 협력자가 되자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아는 자리에는 언제 온다 말입니까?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필요로 한다고도 안 합니다. 더 많은 수가 있어야 된다. 여론과 많은 사람의 그 공감을 가져야 된다. 그런 거 다 조건 아니다. 그런 것을 줄 수 있다. 그러나 그렇게 떠밀려 가지 마라. 네 각각의 생애와 너 하나의 자신이 이렇게 유일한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순종하는 기쁨과 영광을 아는 유일한 자처럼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한 사람 들었습니다. <laughs> 고린도전서 2장에 이렇게 놀라운 사도 바울의 증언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263페이지쯤에 고린도전서 2장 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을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건 놀라운 고백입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에 보냄을 받을 때 처음 고린도 지방을 가서 이제 교회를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묘책이 없고 그냥 보냄을 받습니다. 그는 거기서 예수가 우리 인류를 설득하지 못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처럼 능력적 차원이 아니라 예수를 우리가 몰라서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럴 수 있는 걸 각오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또 하나 뭘 겁을 내냐면 이것이 그냥 하나의 철학, 하나의 무슨 훈계같이 되어서 그들이 알아먹고 자기들 그 답으로 채택할까 봐 그것도 겁이 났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되느냐는, 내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 하나를 의지해서 들어갔다. 그건 뭐죠? 십자가가 모두를 구원하고 부르고 있다는 것도 나는 믿고, 우리 이 복음 전하는 자를 십자가에 처형할 수 있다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나를 처형해도 거기에 부활이 꽃필 것이요, 알아들으면 함께 부활 생명을 기뻐할 수 있다. 어느 쪽이든 세상은 십자가를, 예수를, 복음을 이기지 못한다. 내가 들어가서 어느 경우를 당하든지 그것은 세상이 받는 보상과는 다른 것이다. 나는 그거 하나 가지고 들어갔다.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을 열심히 사셔야 되는 겁니다. 특별한 일을 해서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존재를 점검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각각에게 맡겨진 삶의 조건들, 현실적 조건들이 있습니다. 어느 집안 가족이고, 어느 직장에 나가고, 이 시대를 살고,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니고 하는 조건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는가를 이제 알았다면 아무것도 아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아무도 못 알아본 것처럼 이사야 53장 같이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냐? 아무도 그를 몰랐고, 로마서 5장 8절 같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아버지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우린 예수를 필요한 줄도 몰랐고 찾지도 않았고, 그가 왔으나 몰라봤고, 몰라본 정도 아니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거다 믿는 것입니다. 나를 몰라봐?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알아볼 만큼 돼야 된다, 그런 요구도 안 합니다. 그러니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기이한 방법, 얼마나 놀라운 방법, 얼마나 굉장한 방법으로 우리는 예수를 믿도록 되어 있는 것일까요? 이 기적을 살아내시는 여러분의 참다운 신앙 인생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기적이요 우리 인생이 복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세상의 보상과 자꾸 섞여서 조급함과 헛된 기대, 또 자랑 속에 있고 싶어 합니다. 제대로 된 순종과 믿음과 감사의 승리가 우리 현실에 가능하다는 것을 아는 그런 인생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